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3장 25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샘가 5월 13일 목요일 오직 믿음의 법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clears throat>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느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5년 전에 제가 그 담낭 제거 수술 하느라고 그리고 또 방광에 문제 있어서 그 수술하느라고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입원한 병동은 6인실이었는데 그 6인실에는 내과 그리고 외상을 입어서 들어온 환자, 여러 가지 병에 걸려서 들어온 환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거의 자기 침상에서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는 환자들이었죠. 그래서 거의 중증 환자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유일하게 한 분만이 이제 어떤 한 분이 이제 퇴원하고 나간 그 자리에 아주 멀쩡하신 분이 들어오셨어요. 50대 한 중후반 정도 되시는 남자분인데 고등학교 교사였습니다. 근데 그분은 너무 멀쩡한 거예요. 그냥 자기 앉아서 자기 다니고 싶은 거 다 다니고 오히려 환자 우리 중에 뭔가 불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럴 정도로 아주 멀쩡했죠. 왜 저 사람 들어와 있나 이상할 정도였죠. 그 사람은 몸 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군살 하나 없이 이렇게 탄탄한 몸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한 며칠 좀 가까워지다 보니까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병원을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다는 거죠. 자기는 병원 신세 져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자기가 건강관리를 잘하는지 오히려 그곳에서 이제 건강관리를 하지 못해서 온 사람들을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 훈수도 두고 이렇게 이렇게 건강관리를 해야 된다. 사람이 게으르면 안 된다. 하여간 온갖 옳은 소리들을 많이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할 말이 없죠. 우리는 다 자기 건강관리를 하지 못해서 거기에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데요, 웬걸 며칠 지나서 그 보호자들의 안색이 좋지 않은 안색을 발견하게 되어졌어요. 밝은 사람은 누구냐 하면 그 멀쩡한 환자분만 밝고 그 보호자들은 그 부인되는 분은 얼굴이 아주 좋지 않은 얼굴로 왔다 갔다 하니까 짐작이 갔어요. 왜 그런지. 아, 결과가 좋지 않구나. 그런데 저 사람만 모르고 있구나. 라는 생각. 아니나 다를까? 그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 남자분은 다른 데는 다 건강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머리에 뇌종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3개월밖에 못 산다고 하는 진단을 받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시한부라고요. 근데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의사도 안 가르쳐주고 그 보호자도 충격을 받을까 싶어서 금방 가르쳐줄 엄두를 못 냈던 거죠. 그래서 아주 뭐 안 알려줄 수는 없고 머리에 종양이 생겼다 이렇게 알려준 거죠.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이 사람은 화들짝 놀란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뭐 건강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사람한테 뭐 말할 겨를도 갖지 않고 그때부터 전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온갖 수소문을 하여서 머리 수술에 아주 유능한 사람, 그러니까 여기 일산 병원에서는 미덥지가 않았던가 봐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의사를 찾아서 여기저기 수소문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병원을 바꿔서 떠나갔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사람이 자기의 병을 발견하게 되어지면 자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얼마나 자랑을 합니까? 근데 마치 이거와 같아요. 그러니까 이 율법의 기능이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의 병 상태가 암이다 라고 하는, 이제 죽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무엇이 가르쳐 줍니까? 율법이 가르쳐 준 것처럼, 그 죄를 율법이 가르쳐 준 것처럼, 그러니까 이 병도 이 검사 어떤 기능적인 것을 가지고 뭐 CT나 MRI, 피 검사를 통하여서 이 사람의 뇌에 암이 있다라는 것을 딱 가르쳐 준 것처럼 이 율법의 기능이 그렇다는 거죠. 사람이 율법이 아니고서는 자기가 죄인 것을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할 때에는 이 사람이 자기가 의인인 줄 알고 있는 거죠. 왜? 그 율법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하니. 근데 사람이 온전히 다 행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비교하는 거죠. 하나님의 절대 진리 앞에서 자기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보다는 더 낫지. 내가 율법을 행하는 것이 그래도 낫지. 이거 가지고 서로 비교하면서 상대방과 비교해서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하는 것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랑이 다 무슨 소용이냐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질 수 없는 사람인데, 이것은 바꿔서 이방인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방인도 그 양심에 있어서 나름대로 선한 행동을 한다 하지만 그 양심에 따라서 온전히 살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서로 비교하여서 우위선상에 있다고 하는 것으로 안정감을 가지고 나는 신에게, 하나님에게 나는 받아들여질 수 있어, 이렇게 스스로 위안을 한다는 거죠. 마치 그 환자처럼. 검사가 분명히 나오기 이전까지는 자기 건강을 엄청 자랑하는 그 사람처럼 말이죠. 그러니 자기가 암이라고 하는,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하는 것을 짐작할 때에는 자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누구를 찾기 시작합니까? 명의를 찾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율법의 근능이 그렇다는 거예요. 율법에 비추어서 자기의 죄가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질 때에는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질 수 없다고 하는 사실 앞에 절망하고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긍휼을 찾기 시작한다는 거죠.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27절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죠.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의 행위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의롭게 될 수 없다. 이 말씀과 더불어서 그러면 율법이 왜 필요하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31절이 있는 거죠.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율법은 그래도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율법이 아니고서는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지 않으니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죄가 명백히 드러나고 난 이후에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구나 라고 절망할 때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길을 제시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하나님의 의, 그래서 구원을 베푸실 그 방법에 대하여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화목 제물은 구약의 제사 방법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이 막힌 담이 있어요. 그 막힌 담은 뭐냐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죄로 인해서 나가지 못하게 되어지니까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율법으로 정해두셨죠. 흠없는 짐승을 가져다가 성막 어귀에서 그 짐승 앞에 그 죄가 있는 사람, 하나님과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자신이 가지고 온 그 양에게 안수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죄를 다 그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손수 자기가 칼을 들어서 그 숨통을 끊어서 몸을 해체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사장에게 건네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가져다가 이 번제단에 놓고 태워서 하나님 앞에 번제 제사로 드리는 거죠.
그렇게 하여서 율법의 요구대로 죄는 그 피로써 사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피로써 자기의 죄를 전가시키고 그 양에게 전가시키고 자기는 잠깐이지만 의롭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인간의 죄가 이렇게 이방인은 그러한 양심의 죄를 범하고 또 유대인 또한 율법을 소유하였다고 하지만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스스로 의롭게 되어질 수 없는 그것을 발견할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란 말이냐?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희에게 길이 있다 라고 제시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속죄 사역을 하셨다는 거죠. 그것이 뭐냐? 십자가 사역을 말씀하신 겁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제물 되셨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인간의 죄를 예수님께 다 전가시키셔서 십자가에서 나무 형틀에 하나님의 그 저주를 받아서 그곳에서 죽게 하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죄를 다 예수님께 전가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곳에서 죽으신 것이죠. 근데 죽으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그러한 구원 얻을 길을 다 여셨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해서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은 것은 아닌 것이죠. 마치 그 자기의 죄를 그 짐승에게 안수를 하여서 전가시킨 것처럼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믿는 자에게 그 죄사함의 은총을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25절에 좀 더 읽어보면 이런 거죠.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으로 모든 죄를 다 인간의 죄를 뒤집어 씌우신 거죠. 그래서 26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런 거죠. 어떤 한 구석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예비하신 그 십자가 사역 안에 인간의 공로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 믿음조차도 말인 거죠. 그래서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의 길 가운데에는 사람이 숟가락을 얹을 그러한 자리가 없다는 거죠. 우리의 행위로 인하여서 우리의 무슨 어떤 의롭게 되어지는 삶으로 인하여서 그런 어떤 도덕과 그리고 어떤 선한 방법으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을 자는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랑할 자가 아무도 없다. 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왜 이렇게 강조가 되어지는가? 로마 교회 안에 서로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교회가 갈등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더욱 강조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문제인 거죠. 하나님 앞에 내게 자랑할 것이 여전히 있는가? 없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자기의 의를 그리고 자기의 자랑을 하게 되어지죠. 또 그 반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어서 의기소침해 있다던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있어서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살아가는가, 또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께 내게 행하신 그러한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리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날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회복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